내 발을 위한 바른 선택 백세발톱. 문제성 발의 정답은 백세발톱. 100점짜리 발 관리는 백세발톱. 내 몸을 위한 바른
발톱이 얼마나 들리는지 한번 볼게요.
예.
두껍고 엄청 말려있고.
그렇죠. 아, 정말 그쪽이 좀 아팠어요.
그러면 지금 많이 안 건들고요. 최대한 안 아프게 좀 해볼게요.
예.
요거는 두께를 좀 줄여야 돼서요. 이제 두께 줄이는 거 좀 들어갈게요.
예.
진동감 때문에 아프진 않으시죠?
지금 아픈 건 없어요.
아까 들 때 아팠죠?
예, 그쪽, 오른쪽이 왜 아픈지는 모르겠는데, 하여튼 오른쪽이 아팠어요. 아파.
보통은 이쪽에 제일 많이 아프세요. 이쪽보다.
예, 그래도 좀 많이. 우리가 말하는 빨간 약만 바르고, 밴드 바르고, 이 끝이었어요.
아플 때.
무슨 모르니까.
아플 때 그것만 했다고요?
예, 모르니까. 발톱만 뭐 혼자서 대충 깎고, 그 뒤늦게 알고 보니까 발톱을 파고 들어가는 걸 알았으니까. 그때부터 이제 요런 거 잘랐는데.
요령껏 자르실 때 고객님이 안으로 좀 아픈 부위를 많이 잘라 놓은 것 같아요. 지금도 보면 끝에가 다 잘라 놓으셨거든요.
아, 이거 이번에 술 먹고 잘못했어요. <laughs>
아까보다 좀 덜하죠?
예.
내 발을 위한 바른 선택 백세발톱. 문제성 발의 정답은 백세발톱. 100점짜리 발 관리는 백세발톱. 내 몸을 위한 바른 선택 백세발톱.
발톱이 엄청 깊네요. 뿌리가 완전 이렇게 다 들어가 있네.
예.
<laughs> 이렇게 들어가 있네.
동물이에요.
진짜예요. 동굴이에요.
예.
동굴 발톱이라 해야 되겠네.
예시를 올리세요, 예시. 이런 발톱도 했어요.
지금은 느낌 어떠세요? 묵직하죠?
네, 좀 묵직하게 보여요.
위에서도 당기고 밑에서도 발톱을 당겨 올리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저녁에 욱신한 감이 좀 들 수 있거든요.
예. 아, 참 당겼으면 나.
응?
맞아요.
어.
그냥 뿌리가 쉽게 뭔가.
내 발을 위한 바른 선택 백세발톱. 문제성 발의 정답은 백세발톱. 100점짜리 발 관리는 백세발톱. 내 몸을 위한 바른 선택 백세발톱.